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항상 수익 내고 있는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성탄절 잘 보내셨죠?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매매일이 오늘 포함해서 이제 3일 정도 남았는데요. 남은 기간 동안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끔 열심히 계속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 가지 종목들 한번 살펴볼 건데, 많은 분들이 이번 연휴 때 성탄절 기간에 좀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들 질문을 하시는 게 뭐냐 그러면 이 비만 치료제들에 대해서 관심 많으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내년에요, 여러분. 비만 치료제 섹터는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 자, 왜 그래요? 비만 치료제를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제는 좀 상승할 때가 되지 않았느냐 많이들 보고 계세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종목들 잘 따라 하시고요. 오늘 영상 후반에 매매 기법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공개합니다. 배포해 드릴 거예요. 무료 배포입니다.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일정 기간만 배포해 드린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미국이에요, 여러분. <clears throat> 미국에 비만 환자들이 수백만 명이죠. 수백만 명이에요. 그런데 예전에는 이 비만을요 어떻게 봤느냐? 아우, 쟤는 게을러. 쟤는 게으르고 맨날 햄버거만 먹고 맨날 저기 뭐예요? 저기 뭐 피자, 뭐 햄버거, 핫도그, 막 이런 것만 먹어가지고 쟤는 그래서 비만이 온 거야. 예전에는 이러한 시각으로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비하하는 수준이 아니라 어떻게 인식이 바뀌어가고 있냐면, 우리 혈압, 고혈압자, 그죠? 고혈압이 되었던, 편두통이 되었던, 아니면은 뭐 이것처럼 고지혈증이 되었던, 뭐예요? 질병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질병으로. 그래서 비만세포가 커지는 거를 억제하기 위한 항비만제를 치료제로 많이들 활용을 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자, 이렇게 비만 치료제, 즉 비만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들이 나왔는데 의료보험을 바이든이 뭐라 그래요? 바이든이 이거 지금 비용이 너무 비싸다. 지금 여러분 일주일에 1회를 투약을 받잖아요. 얼마예요? 위고비가 1,300불. 그죠? 그리고 또 뭐예요? 저기 뭐야, 잼브론가? 이름이 그게 뭐더라? 잼바운드, 젯바운드. 뭐예요? 1,000불이에요. 지금 이거를 여러분 원달러로 환율로 계산을 해보세요. 1회 맞는데. 근데 대체적으로 이거 몇 년 맞아야 된다. 1년이죠. 1년. 1년. 52주.
52번을 맞아야 돼요. 이 비용을 내가면서. 이러다 보니까 바이든이 뭐라고 했냐면 의료보험 적용을 시키겠다. 의료보험 적용을 해주겠다. 그랬더니 일단은 제약사들에서 난리가 났고, 그죠? 또 뭐 있어요? 지금 트럼프가 들어서면서 트럼프 내각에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보건복지부 장관, 그죠? 보건복지부 장관이 뭐라 그랬어요? 이 보건복지부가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잖아요. 그죠? 예, 로버트예요, 로버트. 로버트가 뭐라 그래요? 엄청나게 싫어하잖아요. 노골적으로 대놓고 까고 있단 말이에요. 비만 치료제 이거 해주는 거. 안 해줄 거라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에 이제 변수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 뭐 위고비 아니면 뭐 일라이릴리, 제파운드 이러한 모든 어떤 이 비만 치료제들의 대항마로 나오는 게 뭐예요? 지금 일주일에 1회 투약받는 거를 한 달에 1개월에 1회짜리로, 즉 장기 지속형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개발하고 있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이 개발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더라. 그래서 그 종목들을 여러분들하고 계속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오늘도 매도했죠. 보세요. 인벤티지랩 제가 오늘 생방송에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이거 우리 언제 들어갔어요? 12월 18일 날 또 들어가가지고 오늘 이렇게 매도한 거 보여드린 거예요. 매도가 정확하게 19,300원이라고 여기서 언급 드렸었단 말이에요. 오늘 생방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따라하시면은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서부터 이 장기 지속 치료제에 대한 종목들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잘 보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매매기법 일정 기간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저 방송 출연할 때 여러분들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 매매법 도대체 공개 좀 해달라 해달라 해가지고 담당 PD가 엄청나게 공개해달라고 했었는데 공개 안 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겠다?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 설정하시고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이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 제넥신 가지고 왔습니다. 제넥신. 자, 지금 현재 장기 지속형 이 비만 치료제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고 굉장히 큰 관심도를 갖고 있는데 얘가요, 당뇨죠. 당뇨 비만 치료제. 그죠? 이 후보 물질이 뭐예요? GS G6라고 하는 이 치료제 물질이죠. 얘가요, 여러분, 임상실험 이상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 데이터 값들을 만들어냈잖아요. 굉장히 크게 관심을 받았는데 상승이 나오기는 했는데 여러분 이게요, 해먹고 나간 게 아니에요. 예전에는 뭐예요? 만약에 이 치료제를 맞게 되면 체중이 몇 프로가 감소하느냐. 지금 평균 몇 프로라 그래요? 20%라 그러죠. 그죠? 자, 그런데 이게 일주일만 가서는 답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얼마만큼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되느냐. 지금은 요게 키워드입니다. 얼마만큼 지속이 되느냐. 장기 지속형 기업들은 굉장히 작고 많지가 않아요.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제 또는 주 1회 투약받는 이 반면에 이 제넥신 여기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 당뇨 비만 치료제는 뭐예요? 월 한 달에 한 번. 한 번 맞을 때마다 $1,300를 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그죠? 그리고 지금 얘가요, 안전성하고요, 내약성이라고 하죠. 내약성 다 통과했고요. 원숭이한테 직접 실험을 한 거예요. 원숭이. 그래서 과연 심장 부담이 가는지 안 가는지를 테스트를 했는데 이것도 문제가 없이 합격을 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이슈들은 남아 있는데, 그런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이냐 이거예요. 왜 이렇게 힘의 가리 없이 빠져 있느냐 이거죠. 얘가요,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 이렇게 보시잖아요. 얼마예요? 14만 원 가까이 갔던 애가 지금 5천 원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거래량 보세요. 앞전에 있던 거래량에 비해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죠. 그러면 우리는 얘를 관심을 가져야 되겠어요? 안 가져야 돼? 무조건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요, 여러분, 무시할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에서 해먹고 나갔던지, 그죠? 아니면 매집을 해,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싹 내보내면서 매집을 했던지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바라보는 시각으로는 매집이다. 왜 그러느냐? 급등이 나오고 나서요, 여러분. 지금 자리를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단기적으로 볼 때는. 자, 그런데요, 이 저점 라인을 얘가 여기서 뚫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눌렀어요. 이러면요, 여러분, 혹여라도 여기에 들어가 있다가 여기서 매도 안 하고 여기에 따라 들어가고 여기에 따라 들어가고 여기에 따라 들어갔던 물량들이요, 여기에서 쏟아져 나와야 돼요. 그리고 오늘 같은 장에서도 여기가 지금 얘를 이 자리를 지켜내야 되거든요. 이 자리를. 요 자리하고 요 자리예요. 크게 보시면, 자, 요 자리하고 어디예요? 요 자리. 요 자리를 지켜내야 된단 말이에요. 얘가 그렇게 만약에 지켜낸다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너무 멋지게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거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거래량 다 도망 나갔어야 됩니다. 다 도망 나갔어야 돼요. 근데 도망 나간 게 없잖아요.
얘는요, 여러분 그냥 라인만 잡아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자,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요렇게 여기 우리가 첫 번째로 대응할 수 있는 구간 요렇게 잡히고요. 그죠? 두 번째로 대응할 수 있는 구간 여기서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얘요, 여러분 8,000원, 9,000원이요. 더 갑니다. 에? 얘 14만원짜리였어요. 8,000원에서 끝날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 10,000원은 무조건 넘기게끔 되어 있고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임상실험에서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이슈가 땅땅땅땅 나오잖아요. 이 무서운 거래량이 또 터질 겁니다. 분명히 더 가요. 25년도에 비만 치료제 섹터에 있는 것도 아니 어느 섹터가 가겠어요. 25년도에 어? 지금처럼 경기도 막 진짜 막 우리나라의 대외 신인도 떨어지고 너무너무 안 좋은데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 비만 치료제라던가 제약바이오 섹터만이 상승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후보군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응하실 분들은요, 요 자리 있죠. 요렇게 자리 요렇게 잡아 놓으시고요. 요 자리 내에서 1차적으로 대응하시고 만약에 6,300원인가 6,200원이네요. 6,200원 라인 뚫리면은요, 얘 그냥 홀딩하고 그냥 가는 거야. 따라가야 돼요. 단기적으로 그냥 5% 먹자고 10% 먹자고 들어가는 종목이 아니니까. 아시겠죠? 꼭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이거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요, 이 방으로 들어오세요. 이 방. 우리 지금 오늘도 인벤티지랩 수익 실현했고요. SP소프트 오늘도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 이 방에서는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쪽 방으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잠시 후에 매매기법 설명해 드릴 때 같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는 여러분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괜히 생색내는 게 아니고요. 예전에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방송에서 제발 좀 그것 좀 오픈 좀 해달라고 하는 거 안 했단 말이에요. 정말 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제가 가장 아끼고 아끼는 매매 기법 중에 하나예요. 얘도 지금 그 자리가 나왔거든요. 요 자리예요, 요 자리. 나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설명드리는 거 매매 기법 잘 보시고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이렇게 똑같이 저랑 똑같이 설정해 놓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은 느낌 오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마음 먹고 정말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일정 기간만 공개할 거예요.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 가운데 이 매매 패턴으로 드렸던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우리 그동안의 수익 인증 계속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여기에 나오는 요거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린다 그랬어요.
이거 다 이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예. 이거 제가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 막 보내드렸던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 다 뭐라고요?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패턴으로 다 잡은 겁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하시기 바래요. 자, 이거는 뭐냐 그러면 이거 우리 텔레방이죠. 우리 여기 텔레방 이 방에서 계속 인증 나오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거고, 여기에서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은 제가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매매 패턴으로 잡았다. 요거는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만 안내해드리고 있는 그 공부하는 곳이죠. 네이버 카페예요. 공부하는 곳이고, 요거는 제 블로그죠. 블로그에다가 우리가 매일같이 수익 내고 있는 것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확인이 가능하시다. 블로그에 오시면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 건데, 요거는 정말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제가 찾아내는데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렸고, 뭐 한 주에서 10주 가지고서 계속 연습을 하다가 승률이 확인이 돼서 제 어떤 주력 매매 패턴으로 만든 것이고, 경제방송 출연을 할 때에도 요 매매 패턴에 포착이 되는 종목들만 제가 방송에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좀 많았었죠. 그래서 방송에서도 이 매매 방법을 좀 공개를 해달라 라고 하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공개 안 했습니다. 그죠? 지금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시기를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하단에 침수 구간이 나와요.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조정의 구간. 올라갈 때 주가가 막 상승을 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이거 해봤더니 먹기보다는 일단 손실이 더 많이 나요. 뭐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요 자리, 요런 자리를 알려줘요, 지표가. 자, 뭐냐 그러면요. 자, 매수를 하고 나서 반드시 5%, 7%, 10%에다가는 매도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자동 매도, 자동 매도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스탑 로스 기능으로. 아시겠죠? 그거 내가 만약에 100이 들어갔다. 그러면 50, 절반은 매도 설정을 꼭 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나머지 남은 비중 가지고 목표가 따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꼭 원칙이니까 이 원칙을 꼭 지켜주시기를 바래요. 자, 여러분들 차트에 하단에 요렇게 보조지표가 두 칸이 생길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위에 칸에 하나, 아래 칸에 하나, 요 구간에서 요렇게 파란색으로 요렇게 표시된 거 있죠. 주식하고 코인하고 다 먹힙니다. 네. 자, 요 구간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칸에 요거 하나, 그죠? 그리고 아래 칸에 요거 하나가 이렇게 뜨는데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물이 차는 자리, 이렇게 물이 차는 자리에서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clears throat> SY의 뭐였죠? SY 스틸텍이었는데 자, 보시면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물 찼죠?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는 거고요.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와요. 그죠? 여기 혼자 물 찼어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그죠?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 여기 혼자 물 찼어요. 혼자 들어갔죠? 혼자 있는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서 매수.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종목도 같이 볼게요. SP소프트 오늘도 수익 냈습니다. 그죠? 오늘도 수익 냈어요. 자, 여기 위에 선 아래로 들어왔죠? 여기 선 아래로 들어왔죠? 이 두 군데가 동시에 들어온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여기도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여기 혼자 물에 여기 딱 들어왔죠. 두 군데가 동시에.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여기 매수. 그죠? 자, 5%, 7%, 10%. 18% 상승했습니다, 이날. 그죠? 우리 오늘도 수익 냈죠. 오늘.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계속 볼게요, 여러분. 이거를 자꾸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형지 INC도 우리가 이거 다 먹었죠. 이거 먹은 거 인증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뭐예요? 왜 들어갔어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고요. 자, 여기도 물 찼죠? 여기 나왔죠? 자리가 이렇게 여기서도 나왔었고 여기서도 나왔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수익 내고 한번 또 나오니까 나온 종목은 또 나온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먹었던 겁니다. 이거 그죠? 그리고 얘도 지금 알려드리고 있죠. 장대 양봉 다음에 음봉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종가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있는지. 얘는 지금 위에서 만들어 1번 패턴이었잖아요. 1번 패턴 얘는. 그죠? 요거 수익 내는 거죠. 그죠? 형제 INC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냈던 거고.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요.
휴마시스였어요. 휴마시스는 우리 완전히 그냥 그 노다지였죠. 노다지. 왜? 자, 계속 매매했던 거예요. 자, 들어가서 수익 냈죠. 자, 없는 분들 또 잡겠습니다. 매도하셨던 분들 또 잡을게요. 수익 냈죠. 그죠? 여기 또 나왔네. 또 들어가겠습니다. 수익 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쭉 빠지길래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또 들어갔죠. 그죠? 수익 냈죠. 여기서 이렇게 크게 수익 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나왔었습니다. 요때 들어가고 요때 한 번 더 나와서 또 잡았었죠. 이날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죠? 상한가에서 여기서 매도한 물량 여기서 다시 잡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거 다시 수익 냈죠. 지금 또 물차고 있어요. 지금. 공짜다, 공짜. 이것만 알고 계시면은요. 제가 이번에 차 새로 뽑았거든요. 차도 새로 뽑았는데 제가 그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참여만 하시잖아요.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설정만 하시면 돼요. 자, 뭐예요? 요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코인과 주식으로 부자 되자. 제가 지금 낮에는 코인, 이제 저녁에는 이제 낮에